여러분, 분명 술술 풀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으며 뭘 해도 안 되는 꽉 막힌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네, 이를 우리 사주학에서는 역생과 역극이라는 용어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혹시 여러분 지금껏 어렵고 힘든 삶만 살아오셨나요? 그럼 이제 알려드리는 이거 꼭 신경을 쓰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뭐든 아주 쉽게 잘 풀려나가는 사람들을 만나곤 합니다. 네, 그 사람은 뭐든 아주 쉽게 해나가며 또 그에 대한 결과가 아주 좋죠. 네, 하여 항상 그들은 타인의 부러움 속에 살아갑니다. 저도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며 이러한 사람들을 간혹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네, 그들에겐 분명 일반 사람들과는 다른 특별한 원칙이 있더라는 거예요. 물론 저도 이 원칙을 이해하고 제 삶에 적용을 하면서 많은 성장을 이루었고, 이러한 이유로 이것이 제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알려드리는 이것 꼭 이해를 하세요. 네, 이는 바로 세상에 성공한 부자가 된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삶에 적용을 하고 있는 원칙이며 늘 성공하는 삶으로 만들어가는 지혜이기도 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절대 물길을 거슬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흐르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기 위해서는 몇 배의 힘이 더 필요합니다. 하지만 당사자는 늘 지금 자신이 물길을 거슬러 가고 있는지 물길을 따라가고 있는지를 알지를 못하죠. 네, 물론 그러니까 인간이겠죠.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미련한 사람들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아니라고 하는데 자신만 고집을 부립니다. 네, 친구들이 가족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하라고 조언을 하는데도 그것만이 유일한 길인 양 자신의 고집을 부린다는 것이죠. 네, 숲속에 있어서 나무만 보이고 숲 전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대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 하물며 작은 부서에서도 회의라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네, 혹시 모를 잘못된 판단을 없애기 위해서 그들은 노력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3살 먹은 아이에게도 배울 것은 배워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하다못해 냉장고를 하나 사시더라도 그 모델들을 다 펴놓고 자녀분들과 배우자분들과 같이 선택을 하세요. 네, 분명 가족애는 여기서부터 강해지게 될 것이고 이 가족애가 화목으로 발전하게 될 것이며 어느 순간 틀림없이 운이 생기고 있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항상 먼저 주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음양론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주어야 얻을 수 있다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은 늘 먼저 받으려고만 합니다. 또한 내가 조금 주고 나서 돌아오지 않으면 섭섭해하고 이에 화를 내기도 합니다. 네, 너무 급하게 말이죠. 여러분, 저는 국내에 유명하다는 음식점들은 한 번씩은 다 가본 듯 합니다. 물론 제 연구를 위해서 말이에요. 네, 그들은 모두 큰 부자들이며 모두 큰 성공을 이룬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느 곳은 30분, 1시간씩 줄을 서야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점심시간이든 저녁시간이든 텅텅 비어있는 그런 식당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차이는 그 식당들을 한 번이라도 방문해 본 사람들이라면 금방 이해를 할 수 있으며 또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장사가 잘 되는 식당들은 돈 벌 생각보다 좋은 음식을 또한 가격에 맞는 가치 있는 음식을 손님들에게 대접하여 그 손님들이 다시 오고 싶도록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친구 사이에서도 가족 사이에서도 여러분이 활동하시는 모든 활동에서도 다 그러합니다. 네, 남들의 편함을 위해서 자신의 불편함을 마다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네, 하여 항상 이 사람에게는 기회가 몰리는 것이며 남들은 이 사람에게 세상을 참 쉽게 산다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여러분이 조금 더 불편하려고 하세요. 아마 반드시 여러분은 성공하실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늘 편하시려는 그런 사람이 되신다면 여러분은 뭘 해도 늘 실패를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든 성공을 이루는 그 원칙인 거예요. 세 번째로, 남이 나를 어렵게 생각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분명 아주 작은 것을 얻어도 크게 고마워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주 큰 것을 얻어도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같은 말이라도 같은 행동이라도 사람에 따라 그 무게가 완전히 다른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 이는 바로 여러분이 얼마나 존중받는 사람이냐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여 저는 항상 여러분에게 품위 있게 격식 있게 옷을 입어야 한다라고 말했으며 또한 옷에는 항상 운을 만드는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며 또한 신발 하나라도 늘 깔끔하게 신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물론 어느 분은 그런다고 상대가 어려워하겠냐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여러분, 실제로 모든 심리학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자기 관리를 하지 않는 사람이 타인들로부터 존중을 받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고 말이에요. 물론 그들은 끊임없이 이러한 실험들을 했으며 또한 많은 논문으로도 이미 제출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버스 정류장에 한번 서 계셔 보십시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에 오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사람도 있으며 또한 내 곁에 다가와도 별로 신경이 쓰이지 않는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그 사람의 격식에 의해, 복장에 의해서 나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이 여러분을 존중하거나 대우하지 않는다면 절대 그 어떠한 타인도 여러분을 존중하거나 대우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이러한 사람들은 그 무엇을 해도 타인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며 또한 무슨 말을 해도 타인들에게 관심을 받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는 거죠. 물론 항상 아무리 좋은 출발을 하더라도 그 결과는 늘 미미할 것이니 인생이 왜 이리 어려워 라는 소리를 늘 달고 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운을 만들어 놓고 세상과 맞서야 합니다. 여러분, 누구는 병원에 입원을 하면 병문안만 수십 명이 옵니다. 네, 전화만 수십 통이 옵니다. 하지만 그 옆 침대에 있는 분은 누구 하나 병문안을 오지 않습니다. 네, 과연 누가 더 잘 살고 있는 사람일까요? 여러분, 또한 누구는 집에 큰 일이 생기면 조문이 끊이질 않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조문객이 가족을 제외하면 거의 없습니다. 자, 과연 누가 부유하게 살 가능성이 더 많은 사람일까요? 과연 누가 치킨집이라도 개업을 하면 시작이 더 좋은 사람일까요? 맞습니다, 여러분. 이미 두 사람은 출발선이 다른 거예요. 하여 사람들은 전자의 사람에게 왜 저리 인생이 쉬울까라는 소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운을 만들어 놓고 세상과 싸우세요. 네, 이는 바로 사람입니다. 여러분, 늘 사람을 소중히 하시고 인연과 관계에 대해서 늘 소중히 생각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여러분을 번영하도록 성공하도록 만들어줄 그 기회는 분명 사람으로부터 올 것이며 또한 운 역시 이 사람이 더 크게 만들어 줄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네, 하여 뭐든 삶이 술술 잘 풀리는 그런 사람들은 주변에 진정한 가치 있는 지인들이 많으며 뭐든 잘 안 풀리는 그런 사람들은 삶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사람들만 주변에 가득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술술 잘 풀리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원칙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분명 이 원칙을 이해하시고 적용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실 것입니다. 네, 저도 그러하였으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